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아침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새 날을 시작하며 그분의 보호와 평강을 구하는 귀한 시간을 함께 갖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준비되었나요? 오늘 우리는 시편 91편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지키시고 안전하게 인도하시는지 깊이 생각해 볼 것입니다. 시편 91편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하는 자에게 주시는 강력한 보호와 안전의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음을 열고 주님께 나아갑시다. 이 시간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시편 91편을 천천히 마음을 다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확신하며 그분께 피하는 자들의 기도이자 선언입니다. 시편 91편 1절부터 16절까지 함께 묵상하며 읽어보겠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머무를 것이로다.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리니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로다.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치명적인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성벽이로다. 너는 밤의 공포와 낮에 나는 화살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이나 정오에 닥치는 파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네 눈으로 보고 악인의 보응을 보리라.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재앙이 네게 미치지 못하며 플라괴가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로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손으로 너를 붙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너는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짓밟으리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그가 나를 사랑함으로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알므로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나를 부를 때에 내가 응답하리라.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공영에서 건지리라. 내가 그를 영화롭게 하고 장수하게 하리라. 내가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이 말씀은 참으로 우리의 마음에 힘과 위로를 줍니다. 시편 91편은 하나님의 보호와 안전의 약속을 강렬하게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이 시는 하나님을 지극히 높으신 자, 전능하신 자로 묘사하며 그분의 그늘 아래 거하는 자는 어떤 위험에서도 안전함을 강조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세상의 두려움과 불확실함 속에서도 하나님께 피하면 그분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확신을 얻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조금 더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생각해 봅시다. 시편 91편은 단순히 하나님의 보호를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촉구합니다.
첫 구절, 지극히 높으신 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머무를 것이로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할 때 그분의 보호를 경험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은밀한 곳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그분과의 친밀한 관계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밀한 곳에 거하고 있습니까? 기도와 말씀을 통해 그분과 동행하며 그분의 그늘 아래 머무십시오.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치명적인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로다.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이지 않는 위험과 위협에서 지키신다는 약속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질병, 스트레스, 불확실한 미래 등 다양한 올무에 직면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이시며 우리를 이 모든 것으로부터 건지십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지금 어떤 두려움이나 위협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그분의 보호하심을 믿으십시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이 아름다운 비유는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어머니 새가 새끼를 품듯이 따뜻하고 안전하게 감싸시는 모습으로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는 우리가 어떤 폭풍 속에서도 평안할 수 있는 피난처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불안하다면 주님의 날개 아래로 들어가 그분의 평강을 경험하십시오. 1000명이 내 왼쪽에서 10,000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보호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줍니다. 세상은 혼란과 위기로 가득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그분의 손 안에 안전합니다. 이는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을 붙잡고 두려움 대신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십시오. 이제 이 말씀을 바탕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기도 시간을 갖겠습니다. 눈을 감고 주님의 임재를 느끼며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오늘 아침 이 시간 주님의 거룩한 이름 앞에 나옵니다. 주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요새요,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의 날개 아래 우리를 숨겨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세상의 두려움과 위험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건강, 우리의 일터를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길에서 천사들을 보내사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병든 자들에게 치유를, 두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평강을, 부족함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공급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을 아는 자들이 되게 하시니 우리를 높여주시고 공영에서 건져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평강과 보호로 채워졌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91편은 단순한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십시오. 주님은 여러분의 피난처요 요새이시며 여러분을 모든 위험에서 지키실 것입니다. 이제 이 시간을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이 기도와 말씀의 시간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었다면 이 영상을 다른 이들과 나누어 주세요. 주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가족, 친구, 이웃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며 그들도 하나님의 보호를 경험할 수 있도록 초대해 주세요. 또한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매일 아침 주님의 말씀과 함께 새 힘을 얻는 시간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하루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